용감아, 세상에 아이들이 비가 오니까 지 몸 하나 딱 들어가는데 저 바위 틈에 있어요. 용감이가 배가 고파 애옹애옹 하면서도 비가 여기 너무 많이 왔어. 지금 저 딱 저 구멍 같은 데 보이시죠? 딱 몸 하나 들어가는데 저기에서 배가 고프니까 애옹애옹 하고 있어요. 아유, 이 가여워라. 비가 지금 엄청 많이 와요, 여기. 용감이를 먹이 놓고 가야 되는데, 용감아! 꼼짝을 안 해요. 저기 지금 바위 틈에 딱 낑기 갖고. 지금 아이들이 여기 비가 오거나 이러면 저러면 세상에 바위 틈 속에서 기거를 해요. 그래도 딴에는 비 피하는 곳이라고 몸 하나 탁 들어갈 만한 곳이고 구멍구멍 보이시죠? 용감아! 용감아, 이리 내려와! 용감이가 이래 예민해갖고 배가 고파 계속 애옹애옹 하기는 하는데 저러고 있어요. 저기 비 피하는 곳이라고 세상에 딴하는 그거 딱 거기 딱 얼굴만 내밀고. <laughs> 용감아! 아이들이 이렇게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어요. 이러니까 이 비가 오도 안 올 수가 없거든요. 여기 지금 저 전부 다 이 은행이 엄청 떨어졌거든요. 용감아, 이리 내려와. 밥 먹자. 여기는 지금 어디냐면 사루터에서도 이래 조금 밑에 칸이거든요. 용감이가 사루터는 지금 아이들 때문에 못 오고, 그래 여기서 아마 지 영역이라고 저 딱 지 몸 하나 들어가는데 저기에 아마 들어 은신하고 이랬나 봐요. 그래도 저기가 조금 아늑하다고 그래 있는 것 같아요. 용감아, 어서 내려와. 아유, 이 비가 오니까 저 눈만 지금 아이가 지금 눈만 빼꼼 보여요. 얼굴하고. 영상에는 이게 워낙 지금 안 보이거든요. 너무 구멍이 작았어. 용감이 몸만 딱 들어갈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아우, 가여워라. 이러니까 제가 안 먹이고 가면 마음이 안 편해요. 왜냐하면 여기 먹을 것도 없는데 저래 있다가 정말 눈 빠지게 기다리고 아이들이 있다가 저 오면 나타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 있다는 거를 알려주고 다시 저 사루터에까지 와갖고 여기 있다는 걸 알려주고 다시 저기 들어갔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있는 걸 알면 왜냐하면 챙겨준다는 걸 알아요. 용감아, 이리 내려와. 어?
아우, 세상에. 내가 참 마음이 좀 짠해요. 얼굴만 지금 딱 보여요. 아, 이렇게 지 거를 이래, 지 거만 지금 이래 통에 담았거든요. 내려오면 얼른 먹으면 되는데 비가 오니까. 그리고 용감이가 또 세심해요. 다른 애 같으면 그래도 이래 내려오는데 엄청 세심하거든요. 비가 지금 여기 많이 오고. 용감아, 어서 내려와. 이러니까 제가 먹이기 전에는 여기 자리를 뜰 수가 없거든요. 여기가 어디냐면 전에 여기 꽃밭 가꾸기 하던데 보이시죠? 지금 전부 다 여기 은행이 완전히 다 떨어. 여기는 은행 나무가 엄청 많거든요. 그러니까 겨울 되면 여기 나무들이 전부 다 은행나무예요. 그러기 때문에 나무들이 전부 다 황금색으로 이래 잎이 다 이래 떨어지죠. 지금 엄청나게 있는 나뭇잎들이 다 떨어지고 있어요. 용감이가 이래 내려와야 제가 먹이고 가야 마음이 편한데 저기 다 머리만 내고 저래 있어요. 아유, 세상에. 저 어디냐면 저기 잘 안 보이시죠? 이래 넓게도 크기 구석에 저기 있어요. 저기 머리 움직이죠? 물체가 하나. 저기 딱 있어요. 지금 따나는 비를 맞아 나니까 이래. 저기 보이시죠? 조금 움직이죠? 저 속에 있어요. 용감아? 아유, 저 봐요. 얼굴 보이시죠? 얼굴만 빼꼼 내놓고 있어요. 용감아! 저 봐요. 그래도 그 비 맞았다고 지금 털 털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유. 그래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머리하고. 이렇게 아이들이 힘든 야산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. 이거를 실제적으로 접하지 않으면 아무 어떤 느낌이 없어요. 근데 저는 겨울에, 추운 겨울에 쟤들이 저런 바위 틈에서 저리 웅크리고 있는 걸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제 몸이 힘들어도 여기 안 올 수가 없어요. 대개가 이거를 한 번이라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왜 저럴까 이러겠지만은 하시는 분들은 이래 알 수가 있어요. 지금 이래, 아우, 저도 지금 추워갖고 떨립니다, 손이. 영상이. 예, 보이죠? 비가 오는가 조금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. 용감아! 용감이가 지금 아까 중에 배가 고팠는가 저 쫓아온다고 털이 많이 젖었거든요. 털을 이래 저렇게 이래 생활을 한답니다. 여기 야산 아이들은. 저 구멍 속에서 겨울에 추우면 웅크리고 저렇게 밤에 이래 밤을 지새고 그러거든요. 저 간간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? 저 봐요. 아유, 용감아! 보이시죠? 제가 빨리 주고 이래 지도 조금 편하게 이래 있어야 되는데 밥을 먹고. 용감아! 용감아! 저 안에서 막 귀가하고 있어요. 지금 제가 영상 종료하고, 그러니까, 예, 여기 계시는 분들도 정말, 아유, 좋아요. 움직이죠. 이런 거를, 하루라도 이래 보지 않고 안 해보면 모릅니다. 저렇게 아이들이 비참하게 이래 막, 예, 생활을 하고 있고 하니까 정말 마음이 아파요. 영상 종료하고 용감아! 아유, 얼굴 속 내밀죠. 용감아! 이리 지금 내려올래도 지가 비 때문에 못 내려오는 것 같아요. 제가 어떻게 유인을 해서, 이제 먹이고 그래 가야 되겠습니다. 아우, 또 비가 많이 져. 또 비가 많이 옵니다. 막 이 영상이 지금 비가 오니까 얼굴이 보였다 안 보였다 저 나무 때문에 그러죠. 저 안에 있어요. 이제 영상 종료하고 용감이를 어떻게 이래 유인해 갖고 먹이 놓고 가야겠습니다. 다들 수고하십시오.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얼굴이 잘 안 보입니다.